예, 안녕하세요. 대박땅꾼입니다. 제가 지금 개발지 인근에 3,500짜리 일종 주거지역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지목은 대지여서 농취증이 필요 없는 알짜 땅입니다. 그래서 주목해 주시고요. 3천만 원대 자금 있으신 분들은 이 땅을 주목해 주십시오. 지금 3,500짜리 땅을 소개해 드리겠는데, 이거는 이제 부동산에 현재 나오지도 않았습니다. 지주분이 저의 특징, 가장 큰 이 대박 땅꾼의 특징이 부동산에 떠돌지 않은 매물만을 제가 추천드리기 때문에 아마 관심들이 많으실 겁니다. 그게 저의 20년간의 노하우고요. 현재 지주가 직거래로 저한테 의뢰가 들어온 땅입니다. 이거는 아마 일주일 내로는 소진이 될 것 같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, 그래서 제가 무편집으로 올렸으니까요. 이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새만금입니다. 새만금이기 때문에 3천만 원대가 나오는 겁니다. 수도권에서 3천만 원 찾으시면은 욕심입니다. 맹지도 3천짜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새만금 매립지에서 가까운, 여기서 불과 개발지에서 한 3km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. 제가 3km 법칙을 말씀드렸죠. 그래서 잼버리 대회가 이제 8월 달에 하고요. 여기 지금 몇 땅인데요. 바로 군청에서도 가깝습니다. 그래서 개발지와 군청의 중간 거점 지역으로서 이 땅을 주목해 주십시오. 이 땅은 자연녹지나 계획관리가 아니고 그 이외의 상급지인 일종 주거지역입니다. 도시지역 내 일종 주거지이기 때문에 물론 하나 단점은 있습니다. 땅이 좀 작습니다. 43평인데요. 그냥 일반 땅이었으면 제가 추천 안 해드렸죠. 근데 일종 주거지이기 때문에 건폐율 60%, 용적률 150% 이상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43평이라도 30평 정도, 30평이면 작지 않습니다. 충분히 건물, 뭐 상가주택, 꼬마 빌딩 짓는 데는 전혀 문제 없기 때문에 이 땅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 시내, 여기가 이제 동네, 시내에서 가까운 동네입니다. 여기가 창북리라고 옛날 실미도 촬영지로도 유명하는데요. 실미도 영화 보셨죠? 마지막 버스에서 다 죽는 장면 여기서 찍었고요. 그래서 땅은 요 용아리 마을이라는 바로 바로 근처에 있는 땅입니다. 땅을 상세히 더 보시면 예, 아주 시내에 가깝죠. 그리고 땅도 모양이 아주 괜찮습니다. 모양이 보시면은 뭐 건축하는데 충분히 도로에 껴있는 맹지가 아니고요. 일종 주거지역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동네가 다 일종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건폐율 용적률이 잘 나옵니다. 일단 3,500만 원으로 일단 이 창북리 이 새만금 개발지 인접지에 이 3천만 원대로 투자가 안 됩니다. 그 점을 명시하시고요. 이 땅은 아마 금방 수일 내로 소진이 될 땅이기 때문에 이 땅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연락 주시고요. 제가 road view를 마지막으로 road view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땅에 이 전체 땅은 아니고 요 일부 땅입니다. 그래서 현재 뭐 농가주택들이 있고 집들이 있는 터고요. 이제 차는 물론 이제 큰 도로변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도로가 차 포장 도로가 다 껴있는 땅입니다. 예, 지금까지 3,500 일종 주거지역 소액 땅을 추천드렸고요. 이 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렇게 저희 02561-2023 카카오톡 대박땅꾼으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예, 밑에 댓글로도 전화번호랑 카톡 댓글 써놓을 테니까요. 많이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항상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